네, 다음 동작은 스탠딩 롤다운 동작입니다. 어, 서 있는 자세에서요, 몸을 동그랗게 말아 손으로 바닥을 짚고 올라오는 동작인데요. 어, 몸을 동그랗게 말다 보니까 척추를 부드럽게 쓸 수 있는데, 어, 평소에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도 어, 최대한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쉽게 알려드릴게요. 동작 보여드릴 건데요. 어, 먼저 이렇게 골반 넓이로 서주신 다음에요. 자, 천천히 위에서부터 바른 자세를 먼저 인지해 주세요. 복숭아뼈, 무릎 옆쪽, 골반뼈 옆쪽, 그리고 어깨 견봉, 내 귀가 일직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차렷 자세로 일단 먼저 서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천천히 턱을 당겨서 chin in, 목 뒷목이 늘어나는 느낌 느껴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내 명치와 배꼽을 가깝도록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그러면 척추 뒤쪽에 사이사이가 늘어나는 느낌으로 복압을 흑 하고 끌어당겨 주시면 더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 드실 거고요. 그 상태로 천천히 내 정수리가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갑니다. 자, 이때 만약에 나는 유연하지 못해서 내려갈 때 이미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내려갈 때 무릎을 살짝 구부리신 상태로 자, 몸에 힘을 빼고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. 만약에 완전히 내려가기 힘들다면 자, 여기에서 멈춰 있겠죠. 멈춰 있을 때 목을 들지 않고 정수리를 바닥으로 향해서 자, 나는 여기까지가 끝이야 하면은 여기에서 버텨주시면 돼요. 하지만 등은 플랫하지 않고 동그랗게 말려 있는 상태로. 자, 만약에 나는 가동 범위가 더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, 천천히 바닥까지 내려가시는데, 자, 이때 내 발 무게를요, 뒤꿈치에서 발 앞꿈치, 발가락 쪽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가능하신 분들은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습니다. 자, 그 상태로 꼬리뼈가 살짝 더 위쪽을 향하도록 유지. 천천히 호흡하실 거예요. 마셨다가 내쉬면서 복부를 더 조여주고 다시 숨 마시고 호흡하면서 복부 더 조여주고, 자, 복부 조이신 상태로 천천히 무릎을 펴면서 복부를 더 등 뒤로 끌어올리면서 등은 동그랗게 말려있는 상태 유지하시고요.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.
나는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 할 수 있는 조금 쉬운 버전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정면 보신 상태, 처음 상태는 똑같이 시작합니다. 자, 나는 뻣뻣해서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턱 당기시고 chin-in까지 똑같아요. 자, 여기에서 배꼽이랑 명치가 가깝도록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 복부는 등 뒤로 최대한 끌어당겨서 수축, 몸통은 단단하고 납작하신 상태예요. 자, 구부정하게 내려갑니다. 자, 지금 무릎을 구부리세요. 많이 구부릴 거예요. 이미 발 앞꿈치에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실 거고요. 자, 그 상태로 천천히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 줍니다. 발 앞꿈치에 무게중심이 있어요. 자, 목을 들지 않고 목은 내려서 정수리가 바닥을 향하도록 목의 힘을 툭 풀어주세요. 자, 나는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하시면 여기에서 버틸 거예요. 자, 천천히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하실 때 복부를 흑 하고 등 뒤로 더 끌어당겨서 내 몸통을 일 밀리미터만 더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노력만 해주시면 되세요. 다시 복부를 더 등 뒤로 끌어당기면서 자, 노력만 살짝만 더 내려가 볼까? 요렇게. 자, 여기에서 천천히 복부를 등 뒤로 끌어당기면서 올라오시는데요. 자, 만약에 가능하신 분들은, 유연하신 분들은 손으로 바닥 짚는 것까지 하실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. 자, 턱을 많이 당기고요. 명치랑 배꼽을 가깝게 말고요. 자, 등 뒤에서 늘어나는 걸 이미 느끼려면 복부를 내 몸통 쪽으로 많이 당겨서 납작하게. 자, 두 팔을 뻗었을 때 승모근은 힘 들어가지 않게 툭. 자, 힘 빼신 상태로 천천히 내려갑니다. 정수리가 바닥이에요. 자, 완전히 내려갔을 때 무릎을 구부려 주셔서 나는 유연해요, 가능합니다 하시면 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발가락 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실 거고, 자, 숨만 쉴 건데 마셨다가 내쉴 때 복부를 더 끌어당겨서 복부 납작하게, 엉덩이는 더 하늘로 보내볼게요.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더 수축해서 등을 더 동그랗게 말아서 꼬리뼈를 하늘로. 자, 천천히 손을 떼면서요. 무릎을 천천히 펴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복부를 더 동그랗게 말아서 천천히 올라올 때도 어깨 힘을 완전히 푸신 상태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.
자, 요렇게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쓰면서 이 척추가 하나하나 하나 계단처럼 쌓여져 있을 때 이 사이에 들어있는 디스크가 이렇게 눌린다고 생각했을 때 이 사이를 늘려서 공간을 만들어 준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쓴 자세를 해봤는데요. 만약에 혹시나 디스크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 동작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반대로 가슴을 펴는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앞쪽으로 전굴하는 느낌은 좋지 않으시거든요. 그래서 디스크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나의 몸 건강 상태를 확인하신 다음에 운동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가깝도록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그러면 척추 뒤쪽에 사이사이가 늘어나는 느낌으로 복압을 흑 하고 끌어당겨 주시면 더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 드실 거고요. 그 상태로 천천히 내 정수리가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갑니다. 내쉬면서 복부를 더 수축해서 등을 더 동그랗게 말아서 꼬리뼈를 하늘로. 자, 천천히 손을 떼면서요. 무릎을 천천히 폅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복부를 더 동그랗게 말아서 천천히 올라올 때도 어깨 힘을 완전히 푸신 상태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.